자, 누가 먼저 유리에 쏠래?
너가 먼저 쏴라.
다 중앙 바로 위. 왜냐? 얘가 계속 서있어. 원래 사람 심리가 딱 이제 죽을 자리를 아는 거거든.
해봐, 해봐.
나 노줌으로 쏜다?
해라? 어림도 없지.
이게 아니야.
그렇다면 나는 첫 번째다.
쏴봐.
슛.
아무래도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이지.
아, 까비.
아무래도 여기에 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. 아무래도 여기 쏜다.
빨리빨리 해라. 아니고.
아니네.
내 차례, my turn.
얍얍.
이번에는 다섯 번째다.
아니죠? 그냥 심리 간파당해버렸죠?
아, 이게 아니네. 해봐라.
이럴 때는 좋은 것이 있어요. 코카콜라 <laughs> 맛있다.
어이가 없네. 코카콜라 이러고 있네.
맛있으면 먹기. 척척박사님, 당신의 선택을 나는 믿습니다. 만약 제가 맞출 것 같으면 구독을, 못 맞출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둘 다 눌러주신다면 제 기분이 좋거든요. 슛! 어?
안 돼.
마지막 소감은 사람이 언제 죽는 줄 아나?
망했구만. 용암 맞으면 죽어.
지금이다.
용암 맞으면 어떻게 하든 죽어.
지금이다. <laughs>